아, 나 열받네. 잠깐만. 아, 잠깐만, 씨. 아, 나 졸라 열받네, 진짜. 왜 이렇게 안 죽냐? 다 메딕 있냐, 뒤에?
Round 1. Fight.
아, 뒤에 메딕 있냐고. 아니, 씨. 아니, 또 낙법을 하네, 이번에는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
KO. Round 2. Fight.
아, 나 내일 일해야 된다고, 이씨. 오민기라고.
KO. Round 3. Fight. Perfect. Round 4. Fight.
아, 진짜.
CH 파크님 후원 10,000원 감사합니다. 축 1만승.
KO. You win.
아이고. 아이씨, 아, 저 10,000원만 고맙습니다. 아이고야.
만승 정말 축하드립니다. 지금까지 정말 고생하셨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휴가 좀 다녀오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이온님 후원 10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이온님 또 10,000원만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나 진짜 열심히 했다. 아, 진짜 열심히 했다. 아, 자, 만승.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아, 아닙니다. 진짜 보시느라고 더 고생하셨습니다. 진짜. 아, 오늘은 꿀잠 잘 거야.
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.
만승이죠. 자, 여기 만승입니다. 만승. 아, 만승이다. 와, 만승이다. 나 이제 당분간 스샷 해야지.
強かったです、皆さん。ソダムパターン。